우와, 뭐야? 예.
뭐야, 돼지다.
우와, 돼지인데. 어?
우와, 탔어.
어, 뭐야?
우와, 우와. 헐.
타서, 타서 뭐해?
헐.
헐, 앞으로 간다.
껄껄.
꼴꼴. 아, 못생겼어.
내가 조준, 내가 조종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가. <laughs> 날 어디로 인도하는 거니, 돼지야.
<laughs>
<laughs>
<laughs> 때려볼까?
아, 왜? 너 타고 가고 있는데.
아니, 돼지 내가 발견했는데 오빠가 타네.
<clears throat> 뭔 타든가 내려, 내려줘? 자, 타.
우. 어, 아, 어. 날뛰어.
어, 너가 무거워서 그래.
무슨 소리야?
<laughs> 이야.
때리지 마. 아, 겁 주지 마.
이야. 엉덩이 한 대만 때려보면 안 돼? <laughs> 너무 토실토실해.
<laughs> 네. <laughs>
어, 안 때려지네?
이게 뭐지, 그러면? 버섯 있는 대로 안내해주는 건가? 돼지가 갑자기 이상해.
어, 돼지가 뭐.
어? 똥 쌌어.
오, 만드라고라.
헐.
헐, 비약 조합의 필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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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판다, 땅 판다.
어, 어.
오, 아하.
오!
돼지가 이거 버섯 찾아준다. 좋네.
음. 난 계속 타고 있을게. 오빠가 채집을 해.
어.
재밌다.
이런 것도 있네.
킁킁거려.
그러니까 찾은 건가 봐. 냄새 맡고 이제.
응.
원래 돼지가 그거 찾아주잖아. 트러플 찾아주잖아.
아, 진짜?
어, 돼지들이 원래 냄새 맡고 트러플을 찾아.
음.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근데 트러플이 맞나? 아무튼 뭐 땅 파서 찾아주던데.
어, 땅 파면 내가 주울 수 있어. 만드라고라.
응. 꼴꼴, 꼴꼴, 꼴꼴.
꿀꿀 냄새 킁킁 킁킁. 어, 뒤돌았어.
<laughs> 짱 재밌네?
여기, <laughs> 여기 아닌가 봐.
<laughs> 여기 아니야?
<laughs> 응.
여기 없어? 여기 꽃 있는데 꽃. <laughs> 돼지 타고 가는 것 봐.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아, 느려. <laughs>
<laughs> 열심히 가.
되게 평화롭네. 이렇게 보니까 이 숲이.
응. 그러니까.
안 되겠다. 바비큐 해 먹어야지.
여기서? <laughs> 갑자기 고기 구워 먹는다고?
뜬, 뜬, 뜬,
어때? 돼지가 바로 앞에 있는데 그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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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그럴 수 있지. 킁킁, 킁킁.
킁킁 킁킁 킁킁.
킁킁, 킁킁.
어?
오, 오, 뭐야.
두근두근 버섯.
돼지와의 여행.
<laughs> 평화롭다.
야, 이게 모험이지. 가자, 돼지야.
<laughs> 돼지 등에 이끼도 자라있어서 착석감도 괜찮을 것 같아. 부들부들하니.
푹신푹신하겠네.
응. 돼지 머리는 딱 그 공룡 같은데? 박치기 공룡?
그니까. 여기선 돼지도 살아남기 위해 진화한 건가?
그러니까. 앞만 봐도 못생겼어.
<laughs> 하고 있으면서 그런 말 하면 난 되겠냐?
<laughs> 아이, 이거 얼굴 가까이서 봐봐. 맞잖아, 아까.
야, 지금 너 한 오 분째 타고 있어, 걔. <laughs> 아니, 아무리 못생겼어도 그러지.
<laughs>
바로 위에 탄 상태로
어, 킁킁, 킁킁, 킁킁. 그래, 돼지야, 파. 우.
만들라고라. 좋네.
가자. <laughs> 몬헌에서 사냥은 안 하고.
그니까. 이거 지금 고양이들 호위라고, 호위.
<laughs>
<laughs> 나까마랑 루. 근데 어디까지 가? 그냥 한 바퀴 도는 건가? 돼지 여기 위에 못 갈 텐데?
그러게, 어떻게 갈까? 길, 새길이 있나?
과연 돼지는 이 위에를 어떻게 올라갈 것인가?
돼지의 선택은?
돼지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 어?
오!
오!
헐, 개쩔어.
<laughs> 돼지 최고!
헐, 돼지 엄청나.
돼지 최고야. 뛰었어. <laughs> 이러면 못 버려.
<laughs> 못 버려.
<laughs>
계속 가야 돼. 돼지야, 여기 물도 먹어, 물.
돼지 킁킁.
뭐 찾았어?
응. <laughs>
만들라고라.
은신복장은 뭐야? 샤랑.
숨을게요.
<laughs>
<laughs> 숨을게요.
<laughs> 숨을게요.
<laughs> 이거 봐.
돼지랑 세트야. <laughs> 뭐야, 머리만 씌우는 거야?
그니까. 아니, 머리, 몸까지인데. 하체만 없네.
아, 이게 숨은 거라고 볼 수 있어?
이러고 앉아있으면 안 보이지 않을까?
<laughs> 아, 어, 뭐야?
어때, 나 보여? 그래?
어, 저건 뭐야? 어, 돼지다!
어, 뭐야, 돼, 돼지 투다, 돼지 투.
저것도 타!
가자, 돼지 라이딩.
오빠 돼지는 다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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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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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디가, 어디가?
몰라. 어디가? 갑자기 뛰어.
어? 내 것도 갑자기 냄새 맡았어. 어, 어, 막 발광해.
응.
어?
오래된 발자국.
어? 오빠는 왜 위로 가?
몰라.
우리 흩어졌어.
얘는 등이 빨개.
응. 어때? 돼지 타고 올라가는 <laughs> 기분이?
어, 기분이 오묘해 참.
<laughs>
근데 잘 올라간다.
응. 저거 발자국 때문인가?
그런가 봐. 냄새 맡고 위험해서 빨개졌나 봐.
응. 빨개진 게 아니라 도망간 거잖아.
등 빨개지고 도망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등은 처음부터 빨갰어.
아 그래?
응.
근데 얘 왜 등이 빨개?
풀이라서 그런가?
불?
응. 이끼잖아, 등에 난 거. 잔디인가? 오래된 이끼.
이 모험의 마지막은 대체 어떻게 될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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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 돼지도 오래된 발굽, 발톱 자국 냄새 맡았어.
뭐야 뭐야.
갑자기 흥분해.
뛰어내려? 오!
오!
뛰어내리네.
응. 도망간다. <laughs>
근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일로 가면은 그건데? 그 드래곤 둥지인데?
<laughs> 아, 드래곤 있는 대로 안내하는 거야, 이거?
어 아니 여기 요 앞에 드래곤 둥지야.
<laughs>
그 리오레이라 부부 둥지인데?
응.
다시 간다.
돌아가?
냄새 맡았나봐. 그치? 아무리 돼지라도 얘네 밥일 텐데.
응. <laughs>
잘못 걸리면 바로 식자재 되는 거지. 그날 저녁밥 되는 거잖아. 얘네도 다 생존 전략이 있겠지?
<laughs> 버섯은 왜 찾는 건데?
뭐, 얘는 밥이니까 찾, 찾지 않을까?
오래된 발자국. 아, 깜짝이야. 아, 돼지가 공룡 있는 대로 안내했어.
<laughs>
어? 돼지 사라졌어. 돼지 녀석 공룡 보고 도망쳤어. 어디야? 나 여기 무서워.
나 그만 내릴래. 보스야, 그동안 고마웠다. 고기가 되어라.
<gasps> 너무해. 호사구팽도 아니고 돼지 잡았어. 모스 뭐야? 뭐 나와? 돼지고기 나올까?
모스의 태피.
이끼로 덮여있다.
고마워. 널 잊지 않을게. 너 어디야?
아, 너무, 너무 잔인하다. 켈비. 헉! 와, 얘네, 얘네도 타. 아이고. 아!
걔네도 탄다고?
뒷발길. 아이고, 공격당했어. 탔는데. 공격해.
내가 타볼게.
탔어. 아!
<laughs>
어디, 씨. 나도, 씨.
싸나워.
나도 다시 타.
<laughs> 안 태워줘.
아. 어, 얘는, 얘는 그냥 고기행이야.
<laughs>
어? 뿔 떨어졌어.
응.
음.
이거 얻으려고 탄 거야?
어, 이거 나중에 필요할걸?
그래? 아, 돼지처럼 태워줄 줄 알았는데.
어, 따뜻한 모피 나왔어.
음.
나중에 옷 만들어 입으래.
<laughs> 가자.
<laughs> 가자.
<laughs>
얘도 있다. 암컷인가 본데? 이게 수컷인가? 오, 탔다!
어? 뭐야?
탔다, 탔다, 탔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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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laughs> 뭐 어떻게 조절해?
이리야, 이리야, 아니? 그냥 알아서 가는데?
아, 헐, 짱 빨라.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laughs>
<laughs>
나도 타고 싶어.
오. 이게 확률인가 봐. 아닌가?
아, 다음에 보이면 다시 시도해봐야겠다.
암컷만 탈 수 있는 건가?
에? 성별 구별해?
응. 어. 친해졌어, 지금. 어, 뭐야, 똥 싸는 거야?
어? 뭐, 뭐 해?
부르르 떨어?
뭐, 뭐 나왔어?
몰라, 오줌 싼, 오줌 싼 거 같은데? 부르르 떨던데?
<laughs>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여기 있는 동물들 다 타게 생겼네. <laughs>
<laughs> 한 번씩 타봐야지.
아, 나도 사고 싶어.
풀떼기. 풀떼기 얻었어.
어, 뭐야, 앉았어. 뭐야? 왜 앉아?
뭐야?
밥 먹은 거야?
그런가 봐.
오. 안, 다 죽여가지고 난 탈 게 없잖아.
구경해, 구경.
계속 풀떼기만 먹는데?
그니까 풀만 먹는데? 뭐, 뭐 없나? 앞에 뼈 무덤 있다, 뼈.
응.
좋은 아이템 발견했다냥.
연골.
그걸 꾹 누르고 있어.
어?
꾹 누르고 있으면 알아서 캐.
음. 음.
얘도 여기 풀 먹으러 왔어, 약초.
<laughs> 동물 습성에 따라 다른가 보다. 나 타볼래. 에이. 어휴, 어휴, 어휴. 이 녀석은 탈 수 있는 녀석인가 봐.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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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그러니까 얘는 탈 수 있나봐. 탈래?
응, 타볼래. 타줘. 히히, 아니?
어허이, 너는 주인이야.
아, 왜 안 돼? 나도, 나도 탈래, 탈래, 탈래.
너는 주인이 아니래.
됐다!
됐다 됐다. 확률인가 봐, 확률.
우, 이랴. <laughs> 이랴.
<laughs> 어디 가냐고.
아, 짱 빨라.
뭐하는데?
몰라.
오줌 쌌다.
우르르 떨었어.
그니까.
얘 또 약초 먹으러 간다.
다 먹어버려야지.
<laughs>
어, 잠자리. 얍. 징조 잠자리. 얘는 끝인 것 같은데? 내려.
그니까 돼지처럼 뭐 버섯 주는 것도 아니고.
죽이자. 그니까 내려 죽이자. 모피. 해줘. 네가 네 손으로.
도망간다. 어, 뭐야? 뛰는 거 왜 저래? 응?
못 잡았대요.
깡총깡총 뛰어.
못 잡았대요.
내가, 내가 숨통을 끊어줄게.
얘도 탈 수 있나? 어, 탈 수 있어.
아, 걔 왜 타?
뭐야 얘네 왜 이래?
뭐해?
얘네 왜 이래?
<laughs> 둥글게 둥글게 한다. 나도 그거 탈래. 어딨어? 이거 타면 돼?
개 타, 개 타. 어. 이거 타. 나 저 앞에 거 탈게.
됐다. 위! 아이고 떨어져. 뭐야, 몬스터의 대변.
아야, 다시 타.
아이고, 뭐 이거 붙잡는 거 없나?
어, 아까 됐는데?
안 떨어지게 알투 붙잡으면 되나봐.
어. 어, 그런가 본데?
응. 우, 느려.
이쪽 누가 죽였어, 켈비?
내가.
<laughs> 결국엔 보내버렸네.
<laughs> 어. 아니, 얘가 이렇게 깡총 깡총 이렇게 뛰었어.
아, 그래?
응.
지그재그로?
응.
그래서 죽인 거야?
응.
응이라고?
응.
야, 근데 우리 점점 멀어진다?
<laughs> 어디가? <laughs>
안 돼.
얘 뭐해?
근데 우리 뭐하러 왔지, 여기?
<laughs> 우리 물고기 잡으러.
<laughs>
<laughs> 우리 잡으란 물고기는 안 잡고 동물만 타고 있네.
그니까. 가자, 물고기 잡으러.
<laughs> 재밌다.
그동안 고마웠어.
고마우면 죽이는 거냐고.
뭐 나오는지는 봐야 될 거 아니야. 날고기. 날고기.
뭐야. 물고기나 잡으러 가자.
일로 와봐.
왜?
마비두꺼비.
아! 아!
<laughs>
내 아이루도 같이 마비됐어. <laughs>
일어나.
아!
일어나.
아! 철투구개.
못 잡았어. <laughs> 아, 여기 있다, 물고기.
<laughs> 아, 오빠 삥삥거려.
아!
뭐야?
나 날아갔어. 너한테 맞고. 다시 해봐.
<laughs> 이거 다시?
어, 어퍼, 어퍼컷.
오빠한테? 어퍼컷이 뭔데?
두 번 모으고 하- 하는 걸걸? 아, 이거 말고.
두 번 모으라고?
어, 여기 뜨잖아. 한 번, 두 번째 어퍼컷.
한 번, 두 번, 팡!
와!
오! 어디 갔어?
<laughs>
한 번 더 할래. <laughs> 한 번, 두 번.
두 번.
아이고.
아야, 아야, 아야.
아, 이건 그냥 때린 게 됐는데.
<laughs> 그냥, 이건 그냥 팬 거잖아. <laughs> 이거
<laughs> 아, 너무 멀었어. 가까이 있어봐. 자, 한 번, 두 번.
가만히 있는데 왜 패? 난리라고. 어?
응? 다시. 한 번, 두 번, 빵.
어?
응? 움직이지 마.
자, 여기 있을게.
한 번, 두 번.
어?
이게 하면서 앞으로 다가가. 한 번, 두 번.
어?
앞으로 전진하네. 좀 거리 떨어진 상태에서 해야겠다.
응.
한 번, 두 번, 빵!
와!
오!
안 되겠어. 너도 망치 들고 와야지.
<laughs> 뭐하게.
<laughs> 아, 이, 있어?
<laughs> 목적이 뭔데? 있어?
어, 있어. 뭐 있어. 목적이 있어.
<laughs>
어이. 어? 그 뭐 아저씨 있어.
어디?
머리에 버섯 자랐는데?
머리에 버섯이 자랐다고?
저 버섯 아니야? 모자인가? 언제 와?
왔어. 뭐야?
어, 어, 씨, 어.
고대 용인? 대화 어떡해?
그냥 놀랐는데? 십구 퍼센트의 사냥꾼이 당한 모양이다. 이거 줄게. 헉! 비약 줬어, 비약.
오.
좋은 아저씨네.
완전히 회복하는 약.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물고기 잡으러 가자, 다시.
응. 여기 물고기 있겠지? 오, 저기 잔뜩 있다. 다섯 마리. 쟤네 다 잡으면 되겠다.
어디? 아, 여기?
응.
어, 맞네. 뭐야? 왜 이렇게 띵띵거려?
오빠.
넌데?
오빠가 띵띵거리는데?
네가 띵띵거리는데?
그러니까 오빠 이름이 띵띵거린다고. 아까도 그랬어. 몬스터 가까이 갔을 때.
그래?
응.
난 네 이름이 띵띵거렸어.
그래? 몬스터 있다고 알려주는 건가 봐.
한 마리 더 잡으면 끝나.
짠, 끝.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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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캐.
캐, 캐, 캐.
일, 일 분 남았어, 일 분. 캐, 캐, 캐. 근데 퀘스트 하나 깨는데 막 한 십몇 분씩 걸리네.
<laughs> 딴짓을 너무 많이 해.
<laughs> 그니까.
<laughs> 하지만 재밌잖아?